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근골격계 질환을 알아요. 겪어요. 그래서 병원을 가십니다. 병원을 갔을 때 치료를 받잖아요. 그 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를 아주 이상적인 치료 시스템, 그리고 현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치료받는 시스템, 이거를 두 가지를 제가 좀 비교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허리하고 어깨 대표 질환이죠. 이 허리 질환과 어깨 질환을 가지고 제가 찬찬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먼저 이상적인 치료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파요. 뭐 다리가 땡기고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죠. 뭉뚱거려 가지고 그냥 허리가 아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병원 가서 진료를 보게 되겠죠. 가장 이상적인 시스템에서는요, 허리 디스크는 신경질환이에요. 신경이 약해지는 질환인데, 만약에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약해지는 그런 현상, 소위 풋 드랍이라고 발목이 처지는 현상이라든지 하는 그런 신경질환이 없다면 기본적으로 비수술부터 시행합니다. 여기에는 극심한 통증이 포함이 됩니다. 실제로 대학병원 같은 데를 가시면은 발목 주변에 마비만 없다면 혹은 대소변 장애만 없다면 일단은 육 개월 정도 약을 주고 버텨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일단은 무조건 수술부터 덜컥 하는 게 아니고요. 비수술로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예요. 먼저 해보고 안 되면 수술합니다. 그 다음에 수술 후 재활, 비수술 통증 치료를 해가지고 결국 완치에 이르게 되죠. 자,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갔을 때 이런 식의 진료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똑같습니다. 허리가 아픕니다. 진료를 봅니다. 수술, 비수술 당연히 결정을 하겠죠. 이때 엠알아이를 찍게 됩니다. 엠알아이를 찍어요. 찍었더니 허리 디스크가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고 지금 어떻게 아파요? 물어봤더니 어, 내가 굉장히 많이 아파요. 그러면은 먼저 뭘 추천합니까? 척추 전문병원에서 시술을 권할 겁니다. 혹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수술을 하는 게 낫다라고 이 얘기를 먼저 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굳이 시술이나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환자인데도 불구하고요, 수술이나 시술을 하고 나서 계속 아파요. 아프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는 거죠. 그런 환자분들이 저한테 오시거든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수술부터 시행을 하는 게 아니고 상태 들어보고 시술이나 수술부터 먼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환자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아, 내 상태가 지금 수술이나 시술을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시술이나 수술을 덜컥 해버리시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찾아보실 게 있어요. 비수술로 시행을 하는 경우에도요, 반드시 재활하고 통증 치료가 들어가고요. 수술을 결정을 해도요, 반드시 수술 후 재활, 비수술 통증 치료가 들어갑니다. 이 얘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처음에 아파서 갔잖아요. 수술을 하건 안 하건 여러분들의 통증과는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안 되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술을 받아야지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다면 내가 수술하면 새 것처럼 될 거야. 그리고 내가 수술하고 나면 완전히 통증이 사라지고 다시 건강해질 거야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근데 현실은요, 그렇게 되는 환자분들도 간혹 있어요. 반드시 수술을 해야지 되는 그런 경우일 때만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수술이나 시술을 하고 났는데도 계속 아프다. 이거는요, 수술이나 시술이 반드시 해야지 되는 그런 처치가 아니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우인데 하신 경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요, 수술을 하건 수술을 하지 않건 어, 여러분들의 통증, 불편한 증상 있죠. 그 불편한 증상은 비수술 치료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어깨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어깨가 아파요. 똑같습니다. 진료 봅니다. 수술, 비수술 결정을 하겠죠. 수술할 거냐 비수술할 거냐를 진료를 보는 과정에서 결정을 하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무조건 비수술부터 시행을 합니다. 이게 이상적인 겁니다. 무조건. 왜? 환자한테 위해가 덜 가해지는 치료부터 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근데 비수술을 치료해봤는데 안 되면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술 후 재활, 비수술 통증 치료, 통증 치료를 하고 완치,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죠. 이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실은 어떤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가 아파요. 진료를 봅니다. 진료를 봤더니 힘줄 파열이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은 혼란스럽기 시작합니다. 사진을 찍어보니까 어휴, 어깨 힘줄이 파열이 많이 됐네. 이거 수술해야지 돼 라고 얘기를 들을 가능성이 한 절반 이상은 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수술부터 시행하는 원칙이 깨지고요. 요 권유를 받은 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 상태가 많이 아프고 불편하면, 아, 내가 힘줄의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파열 정도가 심하니까 꼬매줘야지 되는구나. 그래서 봉합술을 합니다. 이거는 힘줄 파열에만 해당하는 내용이 됩니다. 그 수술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재활을 하게 되죠. 몇 개월 걸려요.
그 다음 계속 아파. 그러니까 통증 치료를 비수술로 또 하게 돼요. 결국 뭐냐면요, 어깨가 여러분들이 아파서 갔잖아요. 수술을 해도 계속 아프다는 얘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아프다고 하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요, 나중에 비수술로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허리하고 똑같습니다. 수술은 통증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깨 힘줄이 파열이 많이 돼가지고 이게 완전히 끊겨버리면 근육이 또르르 말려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 기능을 못해요. 근육이 없는데 뭐. 그죠? 그러니까 팔을 쓸 때, 올리고 뭐 움직일 때 약간 다른 모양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힘줄 파열이 완전히 진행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술을 결정해서 힘줄만 봉합을 시켜주는 거지, 이걸 한다고 해서 통증이 해결된다? 절대로 아니라는 거야. 통증은 반드시 비수술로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그럼 언제 수술하냐? 안 하면 난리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팔 한번 올려보세요. 다 올리신 거죠?
네.
예, 최대한 올려보세요. 누가 좀 받쳐줘봐.
어, 예.
팔꿈치 구십 도까지, 숄더, 숄더 구십 도까지. 좀 더 올려봐. 더. 백이십 도. 딱 유지, 유지하세요, 이제. 유지하세요. 손 좀 놔봐봐.
네, 손도 놓겠습니다.
놔봐봐, 놔봐봐. 괜찮아. 됐어. 됐어.
자, 보시는 것처럼요, 팔을 못 들어요. 제 기능을 못 하는 거죠. 힘줄이 다 파열돼 가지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 좋겠습니까? 그래서요, 이렇게 힘줄이 다 끊어질 수 있고, 혹은 완전히 한 근육의 힘줄이 다 끊어질까봐 그때 미리미리 봉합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현실은 어떠냐면 꼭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환자분인데도 수술을 하고 온다는 거죠. 어깨 수술하고 나서 생고생하다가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 그분들의 최초 엠알아이 사진을 보면, 야, 이거 꼭 수술을 해야지만 됐나? 뭐 그런 환자. 이상적인 치료하고 이상적이지 못한 치료하고, 이 참 표현이 이상하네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아파가지고 어깨, 허리, 뭐 손목, 뭐 무릎, 발목 다 있겠죠? 병원을 갔는데 덜커덕 그냥 수술 얘기부터 먼저 하는 그런 경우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 진짜로 수술을 해야지만 될 정도로 심각한 그런 경우이거나, 아니면 사진상 보고 어, 당신은 사진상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건 수술을 하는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경우인데요. 전자는 뭐냐면 필수입니다. 필수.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고, 후자, 사진만 보고 결정하고 판단하는 거는요, 수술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적인 거예요. 여러분 선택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수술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된다는 거죠. 참 어렵죠?
자, 이렇게 굉장히 현대의학이 많이 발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랫동안 고생하시고 안 해도 되는 수술을 하는 겁니다. 왜? 일단 비수술을 해보고 비수술 치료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프니까 당신은 수술을 해야지 돼. 이렇게 얘기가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결국 비수술로 통증을 제어 못하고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제어 못했기 때문에 수술이라는 방법을 썼는데, 제대로 된 현대의학, 최신의 현대의학을 적용할 수 있는 병원을 여러분들이 갔다면 통증에서는 최소한 벗어날 수 있었을 거고요. 그렇게 되면 수술까지 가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환자들이 굉장히 많겠죠. 근데 이렇게 좋은 병원 여러분 찾기 되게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의 관점에서 하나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딱 하나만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딱 하나. 그게 뭐냐면 일주일 단위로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혹은 길게 잡고 이 주일 단위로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전 오늘하고 지금하고 비교해서 아직 아프고 불편하지만 지난주 혹은 이 주 전보다는 좋네, 많이 괜찮아 라고 느껴지신다면 그 병원 괜찮은 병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내용인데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